네, 안녕하십니까. 간판의 달인 이달인입니다. 오늘은 여기 또 공장에 와서 이제 갈바들 깔려있죠. 여기 지금 사랑관 부산 현장입니다. 예, 부산 현장에 가서 이제 지금 간판을 달 사랑관 간판 오래간만에 한번 제작 영상, 시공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이제 시트 커팅을 이렇게 붙여놓고 전체적으로 띄고 있습니다. 아, 막둥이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라. 네, 안녕하십니까. 간판의 달인 이달인입니다. 어, 오늘은 부산 하단대 현장에 지금 사랑관 간판을 설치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도 한번 예쁘게 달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간판, 기존 간판을 철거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저께 도착해서 지금 그 일 층에 썬팅, 유리창 썬팅은 다 한 상태고요. 이제 간판 철거하고 예쁘게 안전하게 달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현재 간판은 띄어 철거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간판에 브라켓을 다시 교체를 해서 지금 여기 화면, 일반 음식점 도쿄시장 여기 화면에 앞면을 맞출 예상입니다. 네, 지금 간판 시공이 전체적으로 다 완료되었습니다. 낮이라 불빛이 좀 희미하게 보이는데요. 저녁에는 어마어마할 겁니다. 네, 부산, 부산 하단점 공사 일단은 완료되었습니다. 네, 여기 부산 하단점 사랑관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공사 마무리되었고요. 대형 간판, 소정 간판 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히 안전하게 공사 마무리했습니다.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간판의 달인, 이달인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